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8장 1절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8장 1절로 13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요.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도 알아주시느니라. 그러므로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일에 대하여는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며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 아노라. 비록 하늘에나 땅에나 신이라 불리는 자가 있어 많은 신과 많은 주가 있으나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있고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아 있느니라. 그러나 이 지식은 모든 사람에게 있는 것은 아니므로 어떤 이들은 지금까지 우상에 대한 습관이 있어 우상의 제물로 알고 먹는 고로 그들의 양심이 약하여지고 더러워지느니라. 음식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내세우지 못하나니 우리가 먹지 않는다고 해서 더 못 사는 것도 아니고 먹는다고 해서 더 잘 사는 것도 아니니라. 그런즉 너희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지식 있는 내가 우상의 집에 앉아 먹는 것을 누구든지 보면 그 믿음이 약한 자들의 양심이 담력을 얻어 우상의 제물을 먹게 되지 않겠느냐. 그러면 내 지식으로 그 믿음이 약한 자가 멸망하나니 그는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라. 이같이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지어 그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아멘. 네, 오늘 본문은 우상 제물에 대하여라고 1절 말씀에서 먼저 그 고린도 교회의 문제, 고린도 지역에 대한 이해가 조금 필요한 부분으로 우리가 설명을 먼저 말씀을 전해드리려고자 합니다. 자, 고린도 교회의 가장 특징적인 것은 우상이 그냥 그들의 일상에 있다는 이야기죠. 즉 말해서 그들이 먹는 그 음식들, 그것들이 대부분 그 우상 신전에 바쳐진 제물로서 그것이 그들의 예배와 제사를 통해서 너무나도 넘쳐나기 때문에 그것이 이제 고린도 지역에 사는 사람들에게까지 흘러 내려올 수밖에 없는 우상의 제물이 정말 당연한 그들의 일상으로 접할 수밖에 없는 환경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문제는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즉 말해서 복음으로 내가 주님께 내어드린 바 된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이 우상의 제물이 먹을 수 있는 환경이 된다는 거죠. 당연하게. 세상에 보세요. 우리가 세상의 신들, 세상의 신전들에게 바쳐지는 제물도요, 좋은 것을 구별하여 드립니다. 그러다 보니 그 우상의 제물에서 나온 음식들이 어땠을까요? 고기의 질이 굉장히 좋았을 거예요. 그리고 그들에게 바쳐진 것들, 우리 그리스도인의 입장에서는 그 신들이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세상 사람들은 그 신들에 의해서 그들의 삶도 그들의 인생도 바뀐다는 것을 볼 때 그 우상의 그 능력이 얼마나 큰지도 우리가 우리나라의 상황도 볼 때 그들 고린도 지역의 상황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이 문제에 대해서 지식적으로 그것이 옳고 그름의 판단의 기준으로 삼는 것이 아니라 1절 말씀에서도 보시겠지만 사랑이라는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사랑으로 덕을 세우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1절 말씀에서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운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가 아는 지식, 그 지식이 정말 하나님의 사랑으로 덕을 세우기에는 분명히 부족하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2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지요. 우리가 때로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난 충분히 알고 있어. 나는 이만큼이면 돼. 나만큼만 알고 있으면 누구한테 얘기해봐. 나 같은 사람이 있는지 라고 말할 수 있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를 알아도 얼만큼 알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알면 얼마나 많이 알겠습니까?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겸손함이 아닐까 싶습니다. 내가 안다고 하는 그 순간에 조금 나를 돌아볼 수 있는 시간, 그리고 말씀으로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복음으로 다시 한번 우리의 삶과 나의 언행과 우리 주변의 관계들을 점검해 볼 수 있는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리스도인들에게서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한다면 세상의 우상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세상 사람들은 우리와 같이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전에 들은 얘기 중에 하나는 뭐냐면, 이 제주도라는 특징, 이 섬나라의 특징은 그 우상이 굉장히 강한 역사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얘기들을 종종 하시잖아요. 그 손 없는 날, 뭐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 것을 들었던 것 같아요. 처음엔 저는 그게 손이 있는데 무슨 손이 없다고 그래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어렸을 때는. 그런데 돌아보고 그리고 세상의 문화들을 접해보니까 아, 이것들이 결국 신에 대한 우상에 대한 문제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하다못해 결혼하는 날, 이사하는 날, 물건을 옮기는 것까지도 그 우상에게 어떻게 보면 우상의 눈이 가려지는 그때를 찬스 잡아서 옮기고 결혼하고 이런 것들을 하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결국 우리가 두려움이라는 세상의 두려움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자유함을 누리는 삶으로 바뀌어가는 것, 그것이 복음의 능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풀리지 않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세상의 기준, 그리고 그 복음의 기준으로 여전히 혼동되고 있다는 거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는 하지만 세상의 문화 가운데 익숙한 것들이 들어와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복음에서는 아무 꺼리낌이 없는 상황인데 세상의 기준에서는 그것이 꺼려지는 경우도 있고, 반대로 우리는 조심스럽게 한다고 하지만 세상 사람들은 왜 그렇게 하느냐라고 말하는 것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기준이 필요합니다. 복음이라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그리고 십자가의 그 보혈의 은혜로 우리가 정말 억압되고 두려움 가운데 있는 그 죄의 나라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자유의 나라, 그 복음의 나라에 우리의 그 생명이 옮겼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삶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그것이 저는 복음의 능력으로 사는 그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것이 있겠죠.
내가 알고 있는 그 복음의 지식들, 그것으로 인해서 또 다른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판단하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때로는 아직 믿음의 연약함, 아직 내가 하나님을 온전히 알지 못하는 그 믿음의 연약한 자들에게 우리의 말과 행동들이 때로는 그들의 마음에 상처를 주고 또 교회를 떠나고자 하는, 아니 다시 이전의 삶으로 돌이키고자 하는 그 마음을 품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랑, 복음의 능력으로 덧입혀진 그 사랑이 우리에게 필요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은 어떠한 삶을 살고 계십니까? 우리가 계속해서 품성 시리즈의 설교를 듣고 있어요. 그런데 이것을 지식으로만 알고, 아, 난 알아, 난 충분해 라고 판단을 했다면 우리의 삶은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아는 것이, 내가 알고 있는 이 품성의 지식들이 아니야, 나는 지금 다시 주님 앞에 서야 될 때인 것 같아. 나의 삶을 점검하고 그리고 다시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다시 하나님께 묻고 나아간다면 우리의 삶의 그 품성의 모습들은 바뀌어질 거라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고 있는지 점검할 수 있는 그 은혜의 시간이 오늘 이 아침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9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즉 너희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의 자유, 그리스도인의 자유함은요, 나를 위한 자유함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것에 넘어서 우리 주변의 연약한 자들을 위한 우리의 모습도 갖추어져 있다, 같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나보다는 남을 위한 그런 참 자유하지만 그렇지만 연약한 자들을 생각할 수 있는 그 믿음의 덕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오늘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교회 안에서 마음껏 찬양하지만 밖에 나가서 찬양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복음을 우리만 알고 있지만 우리도 밖에 나가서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전함이나 찬양함이나 그리고 내가 충분히 할 수 있는 그 일들 가운데서도 혹시라도 내가 복음의 능력을 가릴 만한 자리에 있다면 조심하는 부분도 필요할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 이웃을 그리고 복음의 능력들을 표현하는 것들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우리의 마음 자세가 필요한 오늘이 아닐까 싶습니다. 복음의 능력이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킬 것입니다. 그러나 그 변화를 시키는 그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빠져 있다면, 복음이 빠져 있다면 그저 내 얼굴을 드러내는 것에 뿐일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 주님께서 나의 삶을 정말 주장하고 계신가? 주님께서 오늘 내게 참된 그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내고자 내가 그런 마음으로 살고 있는가를 늘 점검하시고, 우리 주변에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돌아보시면서 그들에게 정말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 복음의 능력자로 온전히 서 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더 어느 때보다 조심할 수 있는 은혜, 그러나 복음이 능력이 나타날 그때에는 정말 담대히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또 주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온전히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온전히 쓰임받는 우리 복음의 도구, 축복의 통로로 우리 왕림교회 성도들이 온전히 쓰임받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날마다 공급해 주시는 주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주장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그 말씀이 때로는 내게 너무나도 큰 은혜가 되어 아버지 크게 소리 지르고 주님 앞에 찬양하며 영광 올려드리는 그 자리에 나아갈 때도 있을 것이고, 때로는 주께서 내게 주신 그 복음이 나를 들끓게 하고 정말 뜨겁게 달아오르게 하셔서 아버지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내게 기쁨이요 즐거움이요 주께서 주시는 능력인 것을 온전히 선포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의 삶을 돌아볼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내가 능히 할 수 있으나 주께서 주신 그 자유함 가운데 온전히 행할 수 있으나 작은 것에 먼저 나를 돌아보고 점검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혹시라도 믿음이 연약한 자에게 걸림이 되지 않는지 나의 삶을 돌아볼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할 수 있으나 주께서 허락하지 않으면 잠잠케 하여 주시옵시고, 내가 할 수 없으나 주께서 말씀하시고 강권하시면 말할 수 있는, 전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어서 나의 삶의 중심이 복음이 되어 그 복음의 능력이 나의 삶을 온전히 주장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많은 줄 알았더니 주님, 내가 아는 지식이 아버지 그렇게 크지 않고 많지 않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주의 말씀 앞에 더 겸손히 엎드릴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때로는 잠잠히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어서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우리 가정과 교회와 우리의 일터에게 맡기신 그 복음의 사명이 온전히 그 능력으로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되, 주께서 허락하신 그 형통의 은혜로 날마다 공급하신 힘으로 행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육신의 연약함과 마음의 연약함으로 고통당하는 믿음의 지체들이 있습니다. 주님, 주의 보혈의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사 치유하여 주시옵시고 회복시켜 주시어서 주님, 주님을 찬양하는 일에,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에 온전히 쓰임받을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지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 일을 준비하는 믿음의 지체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시험으로 또는 새로운 자격을 취득하기 위하여 또는 새로운 아버지 일터를 준비하고 있는 그 모든 과정 속에서 주님 함께 하시고 개입하여 주셔서 만남의 축복으로 그들이 준비되어지는 것들이 주 안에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나의 욕심, 나의 뜻이 앞설 그때에 주님 나의 눈을 가리우시고 주의 복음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온전히 헌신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깨닫게 하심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주신 복음의 참 진리 안에 온전히 거하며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를 원하는 믿음의 성도 위에, 그들의 가정과 일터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